네, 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3장 93장입니다. 우리 1절과 4절 찬양드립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93장. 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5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신약성경 140페이지, 신약성경 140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누가복음 24장, 신약성경 140페이지 24장 13절부터 35절 말씀 우리 교독합니다. 24장 13절로 35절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 예수께서 이르시되 <clears throat> 너희가 길가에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한 사람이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한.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 이거늘 과 관리들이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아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로 들어가시니라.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와 제자 및 그들과 함께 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는지라. 다 같이 읽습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예, 이번 한 주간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후에 어떻게 이 땅 가운데서 사역하셨는지, 부활을 증거하셨는지에 대해서 새벽에 함께 말씀을 살피면서 기도의 제목을 삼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을 만나시는 사건이지요. 이 사건은 마가복음에도 기록이 같이 되어 있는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먼저는 그날에라는 이 단어입니다. 그날이라는 것은 어떤 날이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예, 부활하신 그날입니다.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 지금으로 말하면 바로 오늘 이 아침, 그죠? 예, 월요일 날, 월요일입니다. 안식 후 첫날, 월요일 아침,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이 제자들은 예, 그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라는 것은 알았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예수님을 보지는 못했던 것이죠. 여인들이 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말을 했는데, 일단은 이 제자들은 그것을 듣기는 했어도 직접 가서 보거나 또 예수님을 만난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오후, 이른 오후에 그들이 엠마오라는 곳으로 갑니다. 엠마오라는 것은 오늘 여기 보니까 25리 정도 됐다 하는데 한 10 내지 13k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성인의 발걸음으로, 성인 남자의 발걸음으로 좀 재촉하면 한 5시간 정도, 그 정도 되는 거리이죠. 엠마오에 가까이 왔을 때 날이 저물었다라고 한 것을 보면 그 당시에 약 한 5시에서 6시경이 날이 저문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12시 이후에 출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날, 어떤 날이라고요? 부활하신 날. 아, 주일이 되겠네요. 월요일이 아니고. 예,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안식 후 첫날이니까 주일이 되겠네요. 주일날, 주일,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날 그들이 오후쯤에 이제 12시 점심 먹고 아마 점심을 먹던지 뭐 어떻게 했겠죠. 하여튼간 그렇게 해서 엠마오로 가기 시작해서 약 한 5시간 정도 걸어서 엠마오로 도착하는 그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날, 부활하신 그날 그들의 모습은 어땠느냐? 오늘 여기 보니까 그들의 슬픈 기색을 띠고 있었다. 예, 슬픈 기색을 띠고 있었다. 이 상반적인 거죠. 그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그들은 슬픈 기색을 띠고 걷고 있었다. 좀 아이러니하죠? 예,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아니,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데, 얼마나 감사한 날인데, 근데 아직까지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은 심란하고 또 고통스럽고 애통하고, 내가 열심히 쫓아다녔는데 이거 아닌가 보다, 실망스럽고, 그렇죠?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 그러한 가운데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 약 한 고도가 한 700 정도 차이가 난답니다. 상당히 가파른 그러한 길이겠죠. 어쨌든 간에 이 두 사람이 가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겠죠. 야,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냐? 우리가 헛된 거 쫓아간 거 아닐까? 우리가 이거 정말 인생 낭비한 거 아닐까? 우리의 여생 이렇게 열심히 쫓아다니는데 아무런 의미도 없고 소득도 없네. 아마 이러한 여러 가지 좀 불평 섞인 말들을 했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참 좋은 분이었는데 안타깝다, 뭐 이런 이야기도 안 했겠습니까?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합류를 하시면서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들에게 예수님이 묻죠. 너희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예루살렘에서 된 이야기가 예수님이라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세 율법과 그리고 선지자의 글들을 통하여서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메시지들을 쭉 풀어서 전하게 될 때 그들의 심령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다고요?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심거리고 아이고 참 후회스럽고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엠마오로 가고 있었는데 드디어 그 중간에 예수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점점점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점점점 깨닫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지만 뭔가 마음 가운데에 깨달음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이 식어졌던 마음, 절망 가운데 있었던 마음, 낙심한 가운데 있던 마음이 다시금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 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같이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있는 실패, 연약함, 고통, 불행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우리가 고백하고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매번 넘어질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께서는 오늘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들을 찾아오셔서 그 마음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주님이시다. 할렐루야. 꾸짖지 아니하세요. 보니까 아이고 너희들 그냥 그거 그렇게 내가 열심히 이야기했는데 그것도 못 알아듣냐 하면서 막 세게 뭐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잘 풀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잃어버렸던 회복의 역사를 더하여 주시더라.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제 엠마오로 가까이 갔단 말이죠. 가서 식사 같이 합시다. 그리고 그날 거의 이제 날이 저물었으니 한 6시나 6시 정도 됐겠죠. 지금 시간으로 치면 6시 정도 될 때에 아마 시장했던 것 같습니다. 같이 식사를 하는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30절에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여러분 이 장면이 기억나는 비슷한 장면이 있죠? 예, 마지막 날 밤에 예수님께서 3일 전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던 그 장면이 그대로 여기에 투영이 됩니다. 그 성만찬, 마지막 만찬을 베푸실 때는 예수님이 내 피와 내 살을 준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오늘 여기서 말씀하는 이 음식을 나누시고 축사하여 주실 때는 처음에는 성만찬 때는 죽음을 암시하지만 오늘 이 말씀 속에는 뭐가 있느냐 하면 생명이 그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에 있던 모든 의심들이 한 번에 확 거두어져 가는, 그래서 오늘 말씀에 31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을 알아보더니 예수는 보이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드디어 그들이 아, 이분이 예수님이시구나. 나와 함께 동행하신 분이 예수님이셨구나. 나에게 말씀하신 분이 예수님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이 놀라운 경험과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날이 저물었단 말이에요. 지금이야 뭐 자가용이 있으니까 날이 저물어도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지만 옛날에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밤에 도적들도 많고 강도도 있고 한데, 오늘 여기 제자들이 그 즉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고도가 한 600 내지 700m 차이가 난다고. 그러니까 굉장히 가파른 길입니다. 그 길을 밤새도록 걷는 거예요, 여러분. 밤새도록 걸어서 예루살렘에 도착할 때쯤 동이 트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하루 종일 걸어서 내려왔는데 다시 걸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근데 오늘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있더라. 어떤 기쁨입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기쁨. 그래서 얼마나 그 걸음이 가벼운, 상상만 해도 참 즐겁지 않습니까? 그 먼 길을 처음에는 낙심과 절망 가운데 걸어 내려왔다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너무 기뻐서 그 밤중에 그 길을 다시금 열심히 올라가서 제자들을 만나가지고 우리가 예수를 만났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절망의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지만 우리 곁에 언제나 함께 계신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와 같이 항상 생각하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이신. 그러므로 여러분 낙심치 마십시오. 결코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령에 절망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심으로 그 절망의 길을 희망의 길로, 소망의 길로, 생명의 길로, 능력의 길로, 기쁨의 길로 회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깊이 감사하고 이 한 주간도 주님과 깊은 교제와 살아계신 주님의 능력으로 더욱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부활하여 주시고 그 제자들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에서 아버지 하나님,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사람들, 그들의 실망과 그들의 낙심과 그들의 절망 속에서 함께 주님이 임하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주님의 기쁨과 부활의 감격으로 충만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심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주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에 이와 같이 함께 찾아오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은혜 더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많은 세상의 일로 말미암아 절망하고 낙심할 때가 많이 있지만 주님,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보다 더 크신 주님, 더 능력이신 주님, 생명 되신 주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게 하시고 또한 그 주님이 우리의 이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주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성도, 우리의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그 한밤중에도 즐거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 주님의 살아계심, 주님이 살아나셨음을 증언하고 선포하고 나타내 보여주고 하나님 그 기쁨으로 감격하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신, 생명의 주님이시고 주님 치유의 주님이신, 회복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 주님께서 지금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심으로 우리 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주님의 소망 가운데에 주님 더욱 충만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을 당하셨지만 또한 죽음 가운데 매어 있지 아니하시고 생명으로 부활하여 주심으로 생명의 영원한 생명에 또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믿는 모든 이들에게 소망이 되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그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엠마오로 가는 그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이었지만 이 두 사람은 여전히 절망과 낙심과 패배 속에 참으로 그 무거운 발걸음을 엠마오로 옮기고 있었지만 우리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들의 어두웠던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뜨겁게 하여 주셨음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에 이와 같이 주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주님의 그 놀랍고 큰 은혜를 경험하며 누리며 샘을 얻고 주님 앞에 참으로 주의 뜻대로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백성들이 주 앞에 엎드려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아뢰입니다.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위로의 위로를 다하시고 기적의 기적을 다하여 주심으로 간절히 구하고 바라고 소망하며 부르짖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와 증거로 힘있게 나타나 오늘도 우리 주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주님은 역사하시는 주님이심을 증거하고 나타내며 또한 주님 그 믿음으로 굳건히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수고와 땀이 헛됨이 없이 귀한 열매로 가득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연약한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능력의 손으로 그 모든 환부에 손을 얹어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연약함과 모든 고민과 두려움과 걱정과 짓누르는 모든 문제들을 주님 다 해결하시고 치유하시고 온전하게 회복하여 주시옵시사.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기쁨과 감격으로 충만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참으로 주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더 굳건히 서는 우리 애현교회가 되게 하시며 복음의 역사, 생명의 부흥이 나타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여러 가지 복음의 사역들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몽골 선교를 앞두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참여함으로 우리 주님의 거룩한 부흥의 역사가 이 땅과 또 그 땅에서도 또 우리의 모든 사역 가운데서도 충만히 일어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행하시고 일하시는 그 주님의 거룩한 증거로 굳건히 세움받는 우리의 믿음 되게 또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멀리 출타인 성도들 어디든지 간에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시며 또 우리 수험생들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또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또 직장을 구하는 모든 성도들 우리 주님께서 형통하게 인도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 간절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회복의 능력이 하나님 아버지.